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 오늘도 산에 나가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인드 생각으로 화이팅입니다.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하늘이 맑고요. 오늘도 주말이고요. 자, 과수원에 나왔습니다. 자, 여기 하늘이 맑아요. 자, 그리고 나이 들어도 사는 게 힘들고 지치고 젊고 지치고 힘들고 서글프지만 긍정적인 생각으로 화이팅입니다. 자, 그리고 어디 가나 힘든 건 사실이고요. 자, 긍정적 생각으로 마인드 생각으로 힘찬 하루 되시고 좋은 생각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자, 여기 보면 아직까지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고 있는데 춥긴 하긴 하죠. 그래도 어디 가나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자, 사과밭에 나왔고요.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요. 이 점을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산에 나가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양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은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 자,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 힘찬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입니다. 강원도 정선 설령농원이었습니다. 개인마다 차이점 있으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하고 양해를 구합니다.